왜, 왜, 왜?
야, 야.
다 타는데?
네?
먹어야 돼.
챕터 일, 이.
들어오라고 빨리.
플레이어.
나이스. 뭐야, 저거?
저 사람 누구야?
뭐야, 추방. 이상하게 생겼다. <laughs> 응애, 응애, 우리 아.
<laughs> 시간차 공격이야.
오, 야.
오,
오, 뭐야?
난 파피 플레이타임이야.
야, 뭐야? 이거 그 퍼즐을 이미 다 알잖아, 우리.
나, 난 이거 몰라.
나 모르는데, 나, 나 플레이하는 거 알아.
플레이타임 기억 안 나, 챕터.
빨노핑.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이렇게 잘 만들었다.
파이노 핑초, 파이노 핑초.
보여? 난 안 보여.
이게 있다.
뭐, 빨노핑초 아니고? 빨노핑초.
노, 초,
저, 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반대로 해야 되나 보다. 빨노핑초 아니라고 반대로 해봐.
아, 안 보여, 고양이.
핑, 초. 초?
나와, 나와봐.
돌발, 초킹 돌발.
아저씨가 나오라고, <laughs> 나오라고, 나오라고. 안 되는데?
<laughs>
야, 생긴 거 먹같이 생겼다.
생긴 거 같은
야,
혹시 거기 중앙 있으면 중앙도 해봐. 준호핑초, 준호핑초.
아, 씨.
중앙 있어? 아이, 비켜, 비켜보라고.
아니, 꺼져봐!
중앙 있네, 중앙 있네. 아니, 꺼져보라고. 꺼져보라고, 꺼져, 꺼져보라고.
왜 이렇게 못해?
오케이.
아니, 진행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맞네.
오, 와,
진짜 적혀.
네가 가져가자.
야, 우리 거리 두고 보자.
갈수록 갑자기 파피 플레이타임 로블록스로.
우리 거리 두고 보자. 얘들아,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 근데 뭘 내놔? 어, 뭐야.
오, 됐다.
못, 어, 뭐야.
야, 나 반대로 했.
모르지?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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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개잘 만들었어.
야, 야, 야.
왜? 어딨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저기 끝까지 보낼 수 있다.
큐, 큐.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사람한테,
아니, 근데 너무, 어, 아이,
어, 하이파이브.
허기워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거, 거기, 거기 공격, 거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거기, 거기. 예?
뭘 한 거야?
뭐야?
거시기 만지다 화났어.
뭐했어?
거시기 만지니까 화내는데.
그러니까.
만지지 말래.
아, 근데 진짜 거기 만지면
만지지 말래.
아, 이제 파이브.
개 무서워.
아! 안 할래, 나 안 할래.
저 닥쳐.
나 안 할래.
아, 아, 오, 엄마야. 아, 소리 진짜. 으아!
나 갈래.
아, 응.
오 미터도?
아, 씨. 나 허기워기 계속 만지고 싶었는데. 어, 뭐야, 이거.
뭐냐?
아, 만지고 되니까 되는데.
역시 뭐야?
이거 그 한 상태로 이 봉 둘러.
동? 예?
어디? 내, 나도 뽕 있는데.
여기, 이렇게 뚫어놔.
여기다 돌릴게.
아니, 봉 여기, 여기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샵, 샵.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안 돼.
나와봐.
안 돼. 무슨 아니야?
아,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렸다.
오!
왜 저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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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여기 허기워기 손이 지나갔어.
아니, 너 녹화도 안 하는데 혼자 재밌는 거 하지 말라고.
어, 여기 어디야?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자동으로 맞았어.
그 빨간색 손 어디서 나냐, 근데? 그게 문제인데.
아, 저, 동시에, 동시에 하는 거.
뭐야, 잡을 수 있는데. <laughs> 야, 이거.
어, 어, 이제, 이제 빨간색 손 얻을 수 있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내 거야.
내놓고라, 내놓고라.
그래, 내 거야, 이씨.
야, 이제 그건 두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거야?
나도 얻었네?
예?
아이, 미친놈아. 아이씨.
뭐.
그러니까, 아이, 오, 개빨라, 저기.
오, 네, 오, 씨, 오.
했잖아. 어, 됐다.
오, 됐다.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야?
이동해.
우리 이제 인형이야.
뭐야, 야, 알아서 이동되는데? 뭐야, 이거?
내가 맨 앞이다.
내가 맨 앞이네.
내가 맨
이게 다 다르잖아. <laughs>
아, 나, 아, 근데 야, 내가 하면 쓸 수 있어?
어? 니 하면?
어, 야, 여기.
내 화면에 내 이름이 막 나오는데.
왜?
아, 그래서 뭔가 켜야 될 것 같아.
어, 야, 근데 나 밝기가 어떻게 키우냐?
바, 발기?
발기?
대박.
아니, 나도 그렇게 들렸는데. 어, 좀.
야, 지랄!
안 됐네?
나이스.
와!
나 나도 제대로 움직였어.
뛰어다가 뭐.
오!
손으로.
아, 원했어.
오!
오! 오, 된다, 된다.
오, 오, 눈깔! 떴는데도 화면.
이게 맞아.
화면이 너무.
여친 만났어?
이게? 야, 인형 주웠어. 야, 넣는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다가?
이제 넣어봐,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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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넣는다는 거.
야, 이제.
어, 귀엽게 생겼다. 나,
넣어주는 줄 알았네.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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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까이 가자, 가까이, 가까이.
왜, 왜, 왜? 왜, 왜? 어, 씨발.
바보 새끼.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여기 어디야?
도망쳐, 도망쳐.
야, 뛰어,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이만 따라갈 거야.
존나 뛰어, 뛰라고, 미친 개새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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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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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잘해야 돼. 잡혀,
야, 야, 야.
나 잡혀, 나 잡혔는데?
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찾아봤어?
야, 잠깐.
어?
우리 뒤졌어?
일, 뛰어, 바로 뛰어, 나 바로. 꺼져, 꺼져, 개새끼들아, 꺼져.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다 꺼져. 내가 먼저 가야 돼. 아, 니네 왜 이렇게 빠르다? 아, 씨발. 아, 개새끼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아, 이게, 이게 사람 너무 많아서 안 보여, 야.
야, 천천히 한 명씩, 한 명씩.
아, 그럼 다 죽어, 그럼. <laughs> 그럼 다 죽어.
야, 빡킹 좀 한다.
<laughs> 내가 이거 이미 한 번 해봤는데.
아, 나 화면 왜 이렇게 밝기가, 나,
파피플레이타임 팀에서 챕터 이까지 다섯 개 해봤는데.
날기라고? 노렸는데, 그건. <laughs> 날기라고 하면 그건 노린 거야.
밝기.
아, 이게.
오!
아! 아!
님들, 우리, 우리, 님들,
나 싫어해.
개됐어, 개새끼.
님들 볼륨,
아니, 허기워기 아까부터 내가 계속 만져서 해서 싫어하는 거야.
아, 바로 뒤, 아, 바로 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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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야, 야, 박스, 박스, 위.
뭐야, 끝난 거야?
오, 됐다.
님들 볼륨, 볼륨 올리고,
야, 잠깐만, 한 시간 걸리지 않았어?
재밌어.
야, 원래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파티 나, 나, 나 개못한 거네.
원래 원래 빨리 맞아.
한 시간 걸렸는데.
오, 근데 진짜 대단하다.
어, 저거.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아, 근데.
오.
이건 아무것도 없네.
이거 안 하는데. 그렇지.
아무것도 안
아, 야, 거기서 거기까지 있어.
나도, 나도, 나도 맞을래, 나도.
파피 let's get it. 파피 let's
파피 만져버려, 만져버려.
아니, 가지마.
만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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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
파피 let's get it.
뭐 했어? 뭐 했어?
역시 작은 게.
어, 이 정도라고?
어,
야, 이 정도 퀄리티라고, 씨발.
아, 그러면.